네, 대퇴골두의 이제 경부, 예, 대퇴골 경부의 어, 전이된 골절, 예, 폐쇄성 골절로 에스 칠이공 요 진단을 받았고, 예, 수술은 이제 우측 고관절 인공관절 예, 치환술 이렇게 이제 시행한 환자입니다. 어, 이 사례는 이제 이 환자분께서 넘어져서 다치셔가지고 이제 응급실로 이송이 되었고, 그 다음에 응급실에서 이제 여기 대퇴골 경부에 예, 전이된 골절이다. 그래서 씨티랑 정밀 검사를 시행을 하고 이렇게 진단이 되었고, 어, 의사 선생님 판단에 의해서 이제 인공관절 치환술, 예, 이게 이제 시행된 사례입니다. 예, 이 상황에서 이제 보상 청구를 했는데 뭐 의료비하고 뭐 수술비 이런 정도의 이제 보험금만 예, 처리가 되었던 케이스인데, 어, 이 케이스는 이제 이 골절이라고 해서 뭐 무조건 다 이제 후유장애가 발생할 수 있는 건 아닙니다. 뭐 뼈가 부러졌다고 해도 뭐 후유장애, 그러니까 보험에서 이제 보상하는 예, 후유장애가 아닐 경우에는 이제 보상 대상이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뭐 골절 자체가 뭐 후유장애를 무조건 담보하는 뭐 그런 것은 아닙니다. 그런데 이제 이 사례 같은 경우에는 예, 저희가 이제 사고 내용이랑 뭐 전체적으로 이제 내용을 확인한 결과 예, 장애 대상이 이제 될 수 있다 이렇게 이제 판단을 했고, 그 원인 중 하나가 이제 이 우측 대퇴골 경부의 이제 골절에 시행한 예, THRA, 요 이제 인공관절 치환술인데, 요 수술 시행 사실이 있었기 때문에 이제 보험회사가 이제 후유장애나 이런 것들을 이제 뭐 전혀 심사를 하지 않았던 이런 케이스였지만, 어, 이런 내용들을 가지고 이제 이분은 이제 후유장애 대상으로 볼 수 있다, 이렇게 이제 입증을 해서 이제 진행한 사례입니다. 근데 이렇게 이제 좀 연세가 있으시고 뭐 기왕력이나 이런 부분이 이제 그 나올 수 있는 예, 그런 사례들은 이제 보험회사에서 뭐 다양한 방식으로 이렇게 이제 보험금을 삭감하는 또 그런 내용들을 거치게 되는데, 예를 들어서 뭐 골밀도 수치라든지 뭐 골다공증 관련된 어 일반적인 어 질병이나 뭐 기저질환 이런 것들에 대한 기여가 있는지 예, 반드시 따져보게 되는데, 이게 사람이 이제 넘어졌다고 해서 모두 이렇게 이제 이런 골절이 일어나는 것도 아니고 또 이게 좀 심한 상태의 이제 골절이었기 때문에 사고 내용이랑 비교를 해봤을 때 이런 내용에 이제 타당성이 있는지, 예, 이런 것들을 이제 반드시 따져보게 됩니다. 그래서 저희가 판단했을 때는 이제 뭐 완전히 이제 건강하신 그런 상태에 뭐 그런 골절이라고는 어떻게 보면은 볼 수는 없었지만, 예, 여러 이제 기록들, 예, 기록들하고 이제 후유장애에서 따지는 여러 쟁점들, 예, 이런 것들 토대로 해서 뭐 이제 혼자서 진행하셨을 때 이제 지급이 안 됐으나, 예, 저희가 이 사건이 이제 발생하고 나서 굉장히 오랜 시간이 지난 뒤에 이제 진행을 한 거라서 그 지연된 기간에 이제 이자까지, 예, 처리를 한 사례입니다. 그래서 이제 대퇴골, 대퇴골 경부에 이제 전이된 골절 같은 경우는 이 진단명 자체로는 뭐 후유장애가 무조건 된다, 뭐 이렇게 이제 볼 수는 없지만, 이 환자에게 나타난 이제 그 장애로 볼 수 있을 만한 이제 상태인지, 그 다음에 뭐 치환술이 이제 진행되지 않았다 하더라도, 예, 장애가 이제 남았다든지 이런 내용으로 이제 보험금 지급 사유다. 그래서 이제 입증을 할 수 있는 사례들은 이렇게 이제 보험사에서 어, 처리하지 않고 넘어간 사례라고 하더라도, 예, 다시 진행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후유장애는 어쨌든 환자에게 남은 그 이제 영구적인, 어, 신체의 이제 훼손 상태를 의미하는 것이기 때문에, 예, 그런 부분으로 이제 입증을 해야 되고, 뭐 환자가 이제 호소하는 증상이나 이런 것들로는 이제 후유장애 평가가 되지 않지만, 여러 가지 이제 객관적 근거들이랑 함께 이제 준비를 철저히 해가지고, 예, 진행을 했을 때는 이렇게 좋은 결과를, 예, 얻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뭐 후유장애 자체가 뭐 금액 자체가 이제 뭐 가입 금액이 적은 경우도 있지만 일반적으로 이제 다른 보험금에 비해서 좀 크기 때문에, 그리고 뭐 그동안 뭐 보험 사기나 뭐 면책 이런 사, 사례들이 많이 발생했기 때문에 심사 자체를 이렇게 뭐 널널하게 하는 그런 종류의 보험금이 아닙니다. 그래서 또 다시 이제 준비를 해서 진행을 해도 또 새로운 것들을 가지고 이제 여러 가지 뭐 트집을 잡거나 뭐 어떻게 보면 억지를 피우는 뭐 이런 사례들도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에 대한 대비도 이제 완벽하게 준비된 상태에서 예, 분쟁이 진행돼야 됩니다. 이 사례 같은 경우에도 약 한 두 달 정도 이렇게 이제 시간이 이제 소요되었던 것 같은데, 예, 뭐 보험사에서 이제 장애율 삭감을 위해서 뭐 여러 이제 시도도 있었고 그런 내용들을 준비를 해가지고 예, 이 부분에 대한 보험금이 다 나올 수가 없다 이렇게 주장을 했으나 예, 분쟁을 진행해서 어쨌든 최종 결과는 이제 뭐 보험금에 대한 삭감이나 그런 것들 없이, 그리고 이 과거에 이제 진단됐던 이 시점부터 이제 지연된 기간의 이자까지 예, 전액을 다 처리한 사례입니다. 그래서 이 후유장해 같은 경우는 이 손해사정사와 함께 이렇게 한번 상담을 해보시고, 가능성 있는 사례는 뭐 혼자서 진행하다가 이제 모르는 내용에서 뭐 면책 근거나 이런 것들 수집이 되면은 나중에 이제 뒤늦게 손해사정사를 선임해서 진행하려고 해도 그때 이제 확보한 자료나 뭐 근거들이 다 이제 걸림돌이 되고 원만하게 처리가 될 수가 없게 됩니다. 그래서 뭐 한번 할 때 이렇게 제대로 해야 되는데 뭐 이렇게 좀 안 좋은 방향으로 진행을 했거나 보험사에 이제 면책 근거가 이렇게 수집된 케이스는 나중에 이제 손해사정사 선임을 해도 어려울 수가 있기 때문에 초기부터 이제 상담을 하시고, 예, 만약에 가능성이 있다 그러면은 예, 손해사정사랑 같이 진행을 하시는 게 예, 좋은 보험금입니다. 궁금하신 점이 있으면은 회사로 예, 전화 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